형제들아, 바울 선생께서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을 형제들아 그렇게 불렀어요. 우리는 한 부모 밑에 태어나면 한 형제가 되죠. 한 아버지 혈통을 받아서 태어나면은 형제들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다른데 우리가 형제라고 말하지, 그건 이형제를 말하죠. 이형제는 되지만은 친형제는 되지 않죠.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한 형제가 될 수 있냐면 한 피로서 태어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태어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태어나지 않은 사람들은 형제가 아닙니다. 그건 이웃이죠. 형제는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신령한 형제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태어난 형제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우리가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영적으로는 우리가 다 형제요 자매가 된 것입니다. 우리끼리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온 세계적으로 그것은 백인이든지 흑인이든지 황인이든지 홍인종이든지 할 것 없이 인종의 차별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거듭난 사람들은 한 피를 받았으니 다 한 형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외국인들이라도 예수 믿는 사람을 만나면 즉시로 유대감을 느낍니다. 왜? 마음속에 있는 같은 한 성령이 서로 통하기 때문에 심령이 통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동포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심령이 통하지 않죠. 육체로서는 동포라 그러지만 심령으로는 통하지 않죠.